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하기비스 미니모니터 이 세대 IPS 포터블 USB 허브는 휴대성과 선명한 화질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어디서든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업무나 취미 활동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생생한 IPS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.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가방이나 파우치에 쏙 넣어 다니기 좋아 출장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USB 허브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하는 것도 간편하며 빠른 반응 속도와 뛰어난 화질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 작은 크기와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는 하기비스 미니모니터 이 세대는 모바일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